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은 조선주죠. 그리고 조선주 관련된 내용으로 제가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해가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는요, 조선주가 앞으로 시장을 주도한다기보다 시세 측면에서, 시장을 주도하진 못하더라도 시세 측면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요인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건 당연히 실적입니다. 실적. 자, 근데 우리가 실적을 보고 예상하지 않고요, 이미 나와 있는 걸로 주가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조선주에 대해서 매일매일 내용을 업데이트해 가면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의 특징은 한 가지입니다. 뭐 어떤 호재, 그쵸? 뭐 그리고 뭐 어떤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일단 시세입니다. 시세. 자, 모든 종목은 시세가 발생한 이후에 호재가 붙어 들어오게 됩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시면 삼성중공업도 이미 오월과 유월에 들어서 신고가 구간에 들어갔지만 실제 흑자 전환에 성공해서 흑자 폭을 늘리고 있는 건 최근의 상황입니다. 자, 보세요. 이틀 전 뉴스, 이 분기 영업이익 오백팔십구억 원 흑자 전환, 이 밑에도 마찬가지죠. 흑자 전환에 성공. 그리고 어저께도 나온 기사입니다. 이 분기 연속 영업이익 흑자, 연속이 붙었죠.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뭐 실적이 뭐 서, 서프라이즈 하다, 뭐 또는 뭐 예상치를 상회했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전에는 뭐였다는 거예요? 적자라는 거죠. 적자. 그쵸? 자, 보겠습니다. 실적을. 뭐 지금 뭐 엘엔지 운반선에 대한 뭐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 뭐 이런 수주잔고가 늘어나고 있다, 이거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앞으로 더 좋아질 겁니다. 근데 이거는 예상이죠. 근데 이미 확정돼 있는 건 이십 년도에 일조 적자, 이십일 년도에 일조 삼천억 적자, 이십이 년도에 팔천오백억, 이십이 년도에 팔천오백억 적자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건 뭐냐면요, 지금 제가 삼 년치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드리고 있지만 이 삼 년치에 대한 걸 이 삼 년 이전에도 계속해서 적자가 유지되어 왔다는 거예요. 자, 오 년치에 대한 내용을 보더라도 사천억, 육천억 이렇게 계속적으로 적자가 발생을 하고 있죠. 자, 근데 자, 보세요. 왜 조선주는 아직까지 신용거래가 되면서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될까요? 이 얘기를 하려면 조금 길어질 수 있고 디테일한 내용이 필요한데 제가 간단하게 표현 드릴게요. 한화오션입니다. 한화오션은요, 원래는 대우조선해양이었어요. 자, 근데 지금은 한화그룹에서 인수를 했다는 거겠죠. 자, 근데 잘 보세요. 주요 주주에 보면은 한국산업은행 지분이 이십칠 점 오 퍼센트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대우조선해양이었을 때 유월 초까지 산업은행에 대한 지분이 칠십 퍼센트에 가까웠어요. 제 기억에 대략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조선주뿐 아니라 어떤 상장 기업의 주식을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가지고 있다는 건 그 기업을 지배하고 있다는 거죠. 반대로 빚이 많은 기업일 경우에는요, 채권단이 최대 주주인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최대 주주가 산업은행이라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인가요? 정부 자금이 들어왔다는 거죠. 자, 공적 자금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정부에서 기업별로 조 단위의 매출이 확정되어 있는 기업을 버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조선업 자체를 정부에서 버릴 수가 없는 거라는 거예요. 이 내용을 한번 파악해 볼게요. 자, 보세요. 배는 앞으로도 사용을 합니다. 근데 과거에 비해서 배를 사용하는 총량은 줄었어요. 그러면 총량이 줄어가는 시간이 있겠죠. 그게 한 십 년 걸린 겁니다. 사실 한 오 년이면 됐는데 그 오 년 이후에는 경쟁이 붙었어요. 저가 경쟁이. 그 저가 경쟁이 만들어낸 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장기 적자입니다. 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렇게 이어지는 사천억, 육천억, 일조, 일조 삼천억, 팔천오백억 이렇게 이어지는 장기 적자예요. 이 전에는 안 그랬을까요? 자, 조선주는 몇 번의 빅베스를 거쳤습니다. 빅베스라는 건 앞으로 봐야 될 적자를요, 지금 한 번에 몰아서 다 때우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실적은 좋아지겠죠. 그런 과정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직전 오 년간의 실적이 적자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직전 오 년간의 실적이 계속해서 천억이나 조 단위의 적자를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올해 처음으로 흑자 전환한다는 겁니다. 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배는 사용을 하지만 배를 사용하는 총량은 줄었다. 그러면 조선업 자체는 성장산업은 아니라는 겁니다. 앞으로 배를 사용할 수 있는 그 양이 늘 이유가 없어요. 자, 과거에는 주요 교역 품목들이 부피가 다 컸습니다. 뭐 지금도 부피가 큰 것들이 있긴 하지만 지금은 부가가치가 높은 사업 기준에서 다 적습니다. 부피가 작아요. 뭐 반도체, 뭐 스마트폰 이런 거죠. 그쵸? 이런 걸 굳이 배에 실어서 뭐 몇 달씩 걸려가면서 보낼 필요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냥 비행기로 쏴버리죠. 비행기로 쏴버리면 그냥 당일 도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빠지다 보니까 배를 사용하는 총량이 줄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조선업 자체는요, 성장산업이 될 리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미 망한 부분을 주가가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흑자 전환이라는 내용이 나와도 주가가 바닥 대비해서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주가는 제가 선반영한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주가가 선반영을 한다는 건 앞으로 좋아질 내용도 있지만 앞으로 나빠질 내용을 먼저 반영하는 상황도 발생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조선주 보세요. 이미 저가를 달성한 게 이천십육 년입니다. 근데 하락을 시작한 건 이천십일 년도예요. 그리고 이천십삼 년도 이 년 뒤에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고가를 낮춰갔죠. 지금은 어떨까요? 산업 자체가 성장 산업이면 고가를 지속적으로 높여갈 겁니다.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에코프로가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것 또한 한계가 명확합니다. 근데 조선주는 성장 산업은 아니지만 지금 이미 망한 상황을 몇 년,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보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망했을 때 혹시 뭐 상장 폐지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상황을 반영한 이후의 반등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지금부터는 더 이상 나빠지지, 더 이상 나빠질 게 없다는 내용이 있고요. 혹시 나빠지더라도 정부에서 돈을 밀어서 살려냅니다. 그리고 그걸 우리는 지난 장기 침체 구간인 십 년의 기간을 겪으면서 조선주 주가를 보면서 알 수 있는 내용이죠. 자, 그러면 지금은 주가가 뭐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런 내용을 드리려는 게 아니라 더 이상 나빠질 수 없기 때문에 매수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칠월 달 들어서 주가가 약간 주춤했어요. 왜 이럴까요? 이건 수급에 대한 영향 때문입니다. 자, 칠월 들어서 에코프로가 사월 달에 형성한 고가를 돌파해서 다시 백오십만 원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럴 때 터졌었던 거래 대금이 대략 이조에서 오조 사이예요. 하루에. 자, 그러면 시장에 있는 모든 자금을 다 쓸어갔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에코프로만 그런데 뭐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퓨처엠 이런 종목들을 다 포함하면 코스닥, 코스피 합쳐서 하루에 뭐 십오조, 이십조 이렇게 거래가 나오면 굉장히 많이 터지는 건데 이차전지 내에서 그 거래 대금을 모두 소화해버리니까 다른 쪽으로 갈 수 있는 금액이 없는 겁니다. 자, 근데 삼성중공업은 이런 수급적인 왜곡 상황에서도 버텼어요. 그리고 제가 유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렸던 건 무조건 가격 전략과 그리고 보유 전략을 세워놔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게 이런 부분까지 다 포함해서입니다. 이런 부분은 에코프로가 강할 것 같아서요 이런 게 아니라 수급적인 왜곡 그리고 상승 이후에 나오는 고가 매물 소화 구간까지 모두 다 포함해서예요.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지금 삼성중공업을 네이버에서 뉴스를 검색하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흑자 전환, 흑자 전환, 흑자 전환. 자, 제가 뭐라 그랬죠? 주식은 앞을 선반영한다 그랬죠? 좋아지든 나빠지든, 그쵸? 좋아지면 주가가 먼저 오를 거고 나빠지면 주가가 먼저 떨어질 겁니다. 그리고 정, 자, 나빠지면 주가가 먼저 떨어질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좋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아직 피크를 치지 않았습니다. 자, 흑자 전환 그리고 조선주의 수주잔고는 이미 삼 년치를 이미 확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삼 년 이후에는 도크가 다 차서 선가 자체가 높아지고 선가가 높아지면요, 신조선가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면 앞으로 수주가 들어오는, 앞으로 수주가 들어올 수주 물량들은 이익의 질이 큰 폭으로 개선됩니다. 자, 그 내용을 지금 우리는 이제 흑자 전환했지만 여기 단기 실적에서도 보고 있어요. 자, 보세요. 이십삼 년 삼월 일 분기 실적이죠. 일조 육천억에 백구십육억 흑자 전환 성공했죠. 근데 이 분기 실적이 발표됐는데 이익의 증가폭은, 아니, 매출의 증가폭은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인데 이익의 증가폭은 백 퍼센트가 넘어요. 무슨 얘기냐? 삼성중공업이 드디어 십 년 만에 고정비 커버에 성공했다는 겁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뭐 일단 뭐 경쟁사들이 비자발적인 치킨 게임을 했죠.
지구상에서 배를 제일 잘 만드는 기업 세 개가 한국에 몰려 있는데 그 배를 제일 잘 만드는 기업 세 개가 다 망했어요. 망할 뻔한 게 아니라 그냥 망한 겁니다. 정부에서 그냥 강제로 살려둔 거예요. 그러면 그 기업들이 망했는데 다른 나라 기업들은 온전할까요? 그럴 리 없겠죠. 자, 그러면 삼성중공업은 지금 굉장히 단기 상승폭이 굉장히 큰 에코프로가 시장의 주도주가 맞기는 맞습니다. 그런데 이걸 언제까지 매수할 건가요? 아니죠. 그쵸? 우리는 차기 주도주를 찾아야 되는데 차기 주도주를 찾을 때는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고 그리고 리턴의 폭이 큰 쪽을 공략을 해야 됩니다. 에코프로가 성장산업은 맞아요. 인정. 조선업은 성장산업은 아닙니다. 하지만 조선주는 이미 나빠질 내용을 모두 반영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조선주를 처음 공략할 때는 뭐가 필요하냐? 신고가 구간을 대기해야 돼요. 근데 신고가를 언제 달성했다? 오월 달에 달성했다. 그래서 제가 유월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매수해야 된다, 매수해야 된다, 매수해야 된다. 근데 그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고, 지금까지 이어졌을 때 유월에 대비해서 가격이 높아졌기 때문에 여기서는 더욱더 디테일한 가격 전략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건 보유 전략으로 연결이 되어야 되는데 이 보유 전략은 무조건 단기 보유 전략이어야 합니다. 단기 보유 전략이어야 하는 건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죠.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자, 하루 오르고 끝! 이게 아니기 때문에 보유할 수 있는, 내가 매도 구간을 언제든 정해도 손해를 보지 않을 수 있는 단기 보유 전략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기간을 잡아라 그러면 저는 단기는 이 주로 잡고요. 그리고 장기 투자로 넘어갔을 경우에는 두 달 안에 모든 걸 끝내야 돼요. 그런데 그 구간을 내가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 보유 전략이 나와야 된다는 거고, 이 단기 보유 전략은 가격부터 시작이 됩니다. 물론 제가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준비를 해왔는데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어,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삼성중공업과 같은 신고가 구간에 활용할 수 있는 기법과 그리고 검색기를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삼성중공업에 대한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과 함께 신고가 구간을 활용할 수 있는 기법과 검색기까지 모든 분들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무료입니다. 자, 제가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대시세 종목은 단타를 하기 어렵다거나 그리고 실제로 단타로는 큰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장기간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어중간한 종목을 사고팔고 해봐야 손절폭만 지속적으로 쌓이고요. 큰 돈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결과적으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떤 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계기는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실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그 방법 말고는 없습니다. 그 한 종목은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였죠. 에코프로를 포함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대시세 종목에는 공통점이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세력들이 오 년 이상 꾸준하게 매집을 진행하는 부분이 나와야 되고요. 상승을 시작했을 때 이 개월간 상승 구간이 발생을 해야 됩니다. 이 개월이라고 정확하게 발생이 안 될 수는 있지만 실제 시세가 시작한 이후에는요, 이 개월 아무리 길어도 사 개월을 넘기면 시세가 유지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였죠. 자, 에코프로가 여덟 배가 상승하는데 얼마나 걸렸나요? 두 달 반이 걸렸습니다. 여기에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에코프로도 확실한 모멘텀과 상승 재료가 있었는데 친환경, 그리고 친환경으로 가기 위한 도구라고 볼 수 있는 전기차입니다. 에코프로에서 만드는 양극재, 이 배터리 소재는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가 됩니다. 당연히 확실한 재료와 상승 모멘텀일 수밖에 없겠죠. 이 모든 부분이 다 수렴했을 때 에코프로처럼 이 개월 만에 상승세가 여덟 배가 발생을 한 겁니다. 이 조건들을 모두 수렴한 상태에서 이월 칠일 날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 에코프로 십칠만 원 이하에서 매수가 들어갔고요. 목표가는 오십만 원 이상에서부터 자율적으로 매도 구간을 잡아드린 거죠. 예상 수익 범위가 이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백 퍼센트 이상이라는 기준은요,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시세의 폭이나 평균치가 이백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이 섹터 내에서 어디에서 대시세 종목이 발생을 할까요? 한 가지 키워드가 필요한데 연관성입니다. 연관성이라는 건 올해 강세를 보였던 종목과 연관돼 있어야 돼요. 그 연관돼 있는 건 대시세 종목이었던 에코프로, 이차전지죠. 여기서 친환경이라는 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요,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부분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다른 종목들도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엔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고요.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아직 삼성전자의 실적 회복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 차 산업은 아직 조금 멀죠. 자, 그래서 최근에 이런 내용들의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것과 관련돼서 이십일 년도부터 시세가 한번 발생을 했는데 이 구간은 세력들의 장기간 매집 구간으로 보셔야 되고, 지금은요, 눌림목 형성 과정을 보내고 있는 상황에다가 에코프로 시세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연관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는 신재생 에너지 쪽에 대시세 종목을 공략할 때가 됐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내용처럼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대시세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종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든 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수도 있지만, 어, 그래도 준비해온 사람 성의를 생각해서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시는 대시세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확인해서 모든 분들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대시세 종목을 같이 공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대시세 종목 말고도 나는 주식을 배우고 싶다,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직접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신고가 종목 중에 대시세 종목을 분류하고 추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이 추적을 어떤 종목을 위주로 해야 되냐, 어떤 신고가를 찾아야 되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신고가 종목만 검색해서 추적할 수 있게 검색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장이 사월부터 꺾였기 때문에 오월 달에 어떤 종목이 나왔는지를 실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오월 일일 검색한 결과고 보유기간은 이 주, 그리고 상승 종목 비율은 백 퍼센트, 시장 대비 수익률은 코스피 십사 퍼센트, 코스닥 십육 점 팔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검색기에 포착돼서 추적해야 되는 종목은 유니온 머터리얼이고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은 오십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보유기간으로 잡았었던 이 주 동안의 수익률은 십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상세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상승 종목 비율도 아니고 몇 종목이 나왔는지도 아닙니다. 우리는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신고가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이파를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장 대비 수익률이 만약에 떨어진다면 또는 시장 대비 수익률만큼만 강세를 보인다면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상승 종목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결과로 오월 일일 날 수익이 유니온 머터리얼 기간 내 최고 수익률이 오십칠 퍼센트가 나온 거죠. 그 다음 오월 팔일 날입니다. 오월 팔일 보이시죠? 보유기간 이 주 찍혀있고 상승 종목 비율은 칠십일 퍼센트인데 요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코스피 대비해서 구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 대비해서는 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높게 잡힌 건요, 코스닥이 하락했다는 거고, 코스닥이 하락했을 때는 에코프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세를 보인 종목들을 보면요, 아진산업 시세 일 파를 형성한 이후에 이 파 시세가 크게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 루닛은 시세 일 파를 형성한 이후에 이 파 시세가 크게 발생했고 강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 대원강업도 당연히 보이시죠? 여기 시세 일 파 형성하고 이 파 시세가 그대로 나옵니다. 의미하는 바는 단 하나입니다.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건 돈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믿어야 될 건 돈 말고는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월 십오일 날에는 시장 대비 수익률과 거의 비슷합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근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신고가 종목이긴 하지만 너무 크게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된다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을 다 제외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제너셈, 제이브이엠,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휴메딕스, 최근에 바이오나 미용 의료기기 쪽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클래시스도 보이는데 클래시스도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고 인성정보는 최근에 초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 다음은 오월 이십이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 대비 수익률이 삼 퍼센트대로 높아요. 그리고 실리콘투 화장품이죠. 한국전자금융은 제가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두올, 두올도 강세를 보였죠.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인성정보, 전주에 포착이 돼서 지속적으로 추적했다면 인성정보를 매수를 해야겠죠, 당연히. 그리고 에코바이오 십칠 퍼센트, 그리고 잉글 우드랩, 이 부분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를 한 종목입니다. 여기서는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강세를 보이는 화장품 종목은 조건이 단 하나입니다. 미국향 매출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여부예요. 잉글 우드랩과 코스메카 코리아 같은 종목이죠. 잉글 우드랩은 코스메카 코리아의 자회사입니다. 이런 부분이 파악이 되어 있어야 시장에서 고가에 물릴 일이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십구 일 상승 종목 비율이 팔십팔 퍼센트인데 기간이 아직 안 돼서 기간 초과가 떴습니다. 하지만 기간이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마이크론 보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코스메카 코리아 여기 보이죠? 벤티움, 치과 쪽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죠. 조선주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당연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 밑에 삼성중공업이 보이고 선진뷰티사이언스, 의료기기, 미용 쪽이죠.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모두 다 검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검색기 이외에 어떤 식으로 장중에 활용해야 되는지는 제가 육 강에 걸친 강의 영상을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은 비공개 처리를 해놨지만 구독자 인증만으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구독자 인증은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자 인증 방법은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보내면 제가 구독자 인증을 해드리고요. 구독자 인증이 되면 말씀드렸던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와 검색기에 대한 로직을 함께 보내드립니다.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 모두는요, 신고가 달성 이후라는 겁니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단타나 장타 모두 쓸데없이 보유기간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무료 배포할 때 모두 받아가셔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고가 말고는 주식 투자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없고요. 신고가가 강하다고만 알고 있다고 해서 수익이 절대 나지 않습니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시장에서 수익을 볼 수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종목을 받아볼 수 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구독자 인증을 받으셔서 모든 분들이 검색기에 대한 로직과 강의 영상을 보고 수익 나는 매매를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수익의 폭이 훨씬 더 큰 종목은 조선주에 있다. 그리고 제가 그 내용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수익의 폭이 커지고 리스크를 내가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붙은 종목을 들어가잖아요. 그럼 최종적으로 수익 금액이 커집니다. 무슨 얘기야? 인풋이 커진다는 거예요. 즉 투입 금액이 많기 때문에 수익 금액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백 퍼센트 수익 냈어, 이백 퍼센트 수익 냈어, 천 퍼센트 수익 냈어 하면 뭐예요? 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밖에 못 벌면 그게 끝인데. 근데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수억을 베팅해도 나라에서 막아줍니다. 단 시간에 대한 커버를 하기 위해서 가격 전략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삼성중공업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여기 보면 십구 페이지까지 준비를 해왔는데 이 내용을 제가 그 누구나 다운받아 볼 수 있게 링크를 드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만든 사람 성의를 생각해서 최소한의 성의를 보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삼성중공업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최소한의 성의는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삼성중공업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저도 안 받습니다. 돈 안 받아요. 최소한의 성의, 영상 상단의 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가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삼성중공업은 조선주예요. 그리고 조선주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적자가 떠오릅니다. 십 년 동안 우리는 그걸 목격을 했어요. 근데 이제는 다르다. 왜? 더 이상 나빠질 게 없기 때문이고요. 주가는 선반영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더 이상 나빠질 수 없다고 본다는 건 주가는 이미 그걸 다 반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신고가가 나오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이 가장 중요하다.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모든 분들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